우리는 계속해서 팔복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경건하고 탁월한 R.T. 프랜스는 팔복은 세상 사람들과 대조되는 예수님의 제자들의 신앙의 자세와 그들이 받을 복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복이라는 것은 세상이 주는 복이 아니지요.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복입니다. 오늘은 일곱 번째 복입니다. 마태복음 5장 9절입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화평하게 한다, 화평하게 하는 자의 원어적인 뜻은 화평을 만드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영어 성경은 이 단어를 peacemaker, peacemaker라고 번역을 했지요. 평화를 만드는 자, 참 멋있습니다. 여러분도 커피 메이커를 가지고 계시죠?
네.
<laughs> 커피 메이커가 있으면 거기서부터 커피가 나오는 거지요.
네.
피스메이커라고 불림 받았으면은 우리의 삶 속에서 피스, 화평이 나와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멋진 표현이지요. 우리는 말씀 앞에서 다른 사람이 아니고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내가 피스메이커인가 아니면 troublemaker인가, 항상 문제만을 일으키는 troublemaker인가를 돌아보지요. 내가 가는 곳마다 평화가 흐르는가 아니면 문제가 흘러나오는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실 치열한 세상 속에서 경쟁이 있는 생활 속에서 내가 평화를 지키고 평화를 만든다는 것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평화를 사랑하고 화평케 하다가 화병 걸린 사람이 한두 명이 아니에요. 정말 <clears throat> 너무 어렵지요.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 여러분과 다르지 않습니다. 평화를 만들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하세요. <laughs> 그렇죠.
위안이 돼서.
솔직한 심정입니다. 그래서 평화를 만들려고 화평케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몇 년 전에요, 너무너무 저를 어렵게 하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견뎠습니다. 그래도 더 심해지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날은 오셔서 30분 동안은 막 저한테 화를 내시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견뎠습니다. 근데 한 40분, 50분 지나가니까 도저히 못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참다 못해서 집사님 그만하세요. 집사님이 틀렸어요. 아니라고요. 속으로.
어휴.
<laughs>
제 상상.
이게 화평케 하다가 화병에 걸릴 수 있는 진짜 쉽지 않은 일이더라고요. 여러분, 화평케 하는 것 분명 쉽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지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생각하고 실천하려 하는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화평을 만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된 것을 허무셨지요. 모든 가로막은 것들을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리고 죄인을 받아들이셔서 평화의 복음으로 완전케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믿는 제자들은 그들의 성품이 흘러나오게 되는 것이죠. 쉽지 않지만 경쟁과 싸움이 치열한 곳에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평화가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받을 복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림 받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라는 평가를 받는 것이지요. 그 향기가 커피 메이커에서 나오는 그 향기처럼 피스메이커, 그 속에서 하나님의 평화가 흘러나옵니다. 우리는 말씀 앞에서 거울처럼 자신을 봅니다. 지금 나를 통해 흘러나오는 것이 정말 하늘의 평화인지 아니면 세상의 거친 성품인지를 생각하는 것이지요. 사실 목사도 우리 성도님들도 그 누구도 우리의 힘으로 화평케 할 수 없습니다. 화평의 하나님, 진짜 그분을 바라볼 때만이 이것이 가능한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한두 번 화내도 돼요. 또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너는 할 수 있다 하는 그분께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작은 삶의 영역 속에서 지속적으로 연습합니다. 그러면 어떤 순간 내 삶에서 커피보다 진한 평화의 향기가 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가 서 있는 곳에서 커피보다 아름답고 평화로운 평화의 냄새, 화평의 냄새가 흘러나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 실수투성이입니다. 저희도 거친 성품의 사람이고 저희도 트러블 메이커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평화의 하나님께서 아들아, 네가 피스메이커다. 딸아, 네가 화평을 만드는 자라 세워주시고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어렵고 힘들지라도 때로는 실패할지라도 다시 우리 삶에 흐르는 하나님의 은혜가 평화의 향기로 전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